어깨 넓이, 상체 숙이고 숨 들이마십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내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번 더 들이마십니다. 상체 숙이고 코로 들이마셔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일어납니다. 나는 새로운 것을 시도합니다. 나는 새로운 것을 시도합니다.
우리는 조금만 아파도 울면서 병원에 가고 약을 먹고 치료를 받는데 잘 어디가 어떻게 아픈지는 다 알면서 치료는 제대로 못하고 있습니다.
옛날부터 전국 방방곡곡이 너무나도 아름답기 때문에 삼천리 금수강산이라고 학교에서 선생님께 배웠습니다.
제 동생 효민이는 꽃이 예쁘다고 좋아하는데 아파트 하단의 꽃들은 자동차 먼지랑 미세먼지가 많이 묻어서 효민이가 닦아주고 하는데 그러면 옷이나 손이 더러워진다고 아빠, 엄마나 제가 못하게 하니까 속상해서 우는데 저도 속상합니다.